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더미식 닭다리 삼계탕 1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깊고 진한 국물 맛과 쫄깃한 닭다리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지금 바로 10% 할인 혜택으로 맛있는 삼계탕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건강한 백세 삼계탕 5팩을 놀라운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kg 용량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 맛있는 삼계탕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 백세 삼계탕 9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kg 넉넉한 양의 11% 할인 혜택까지 온 가족 건강 챙기는 맛있는 삼계탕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지리산 들깨의 고소함이 가득한 삼계탕 4팩 1.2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아요. 지금 바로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백세 삼계탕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온 가족 건강을 책임지는 든든한 보양식 백세 삼계탕 3팩 넉넉한 1kg 용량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